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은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엘리트 광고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곧 준비를 마치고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촬영이 시작될 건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laughs> 네, 이제 정말 촬영이 시작됩니다. 촬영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촬영 현장입니다. 오랜만에 교복을 입었는데 어떤가요? 뭔가 드라마에서 교복 입는 거랑 광고 촬영장에서 교복을 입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잘하고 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뭔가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리본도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고 손목이랑 주머니랑 포인트가 돼 있어요. 교복 핏도 엄청 예쁘게 잡혀있어서 예쁘죠? <laughs> 짠! 여러분, 이제 제가 교복을 니트 교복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니트 소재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러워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엘리트 교복을 입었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입어도 굉장히 편안하고 예쁩니다. 뭔가 엘리트가 저한테 핏도 맞고 디자인도 예쁘고 저한테 딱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촬영이 끝이 났는데요. 오늘 즐겁고 편안하게 촬영을 해서 굉장히 행복하고 오늘 하루 종일 교복을 입고 있었는데 되게 굉장히 편안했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엘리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laughs>